반갑다. 열심히 유튜브 영상 편집하면서 오늘도 힘들게 삶을 연명하는 개찐따 나다. 시작하기 앞서 이번 영상은 개인적인 분노가 많은 영상이므로 시청에 주의하길 바란다. 그럼 본래의 주제로 돌아와서 오늘은 영화 속 찐따의 특징을 알아보겠다. 먼저 영화 속 찐따들은 초반에 일진들에게 당하면서 나보다 더 심한 취급을 받는데 누가 봐도 찐따가 아닌 외모로 찐따라고 억까하니까 진짜 깊은 빡침에 이마를 탁 치고 직원 30 45대를 날리고 싶다. 그러다가 어느 날 어떤 사고를 당해 조직 천재 혹은 조직 보스와 몸이 바뀌는데 그때부터 영화 속 찐따가 엄청난 노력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일진들 참교육하는데, 아니 살 빠지고 잘생기게 변했는데 키까지 커지는 건 솔직히 부럽다. 그리고 어떤 영화에서는 찐따가 일진들에게 당하고 쓰러져 있는데 벼락이 치거나 어떠한 경우로 초능력이 생겨 자신을 괴롭힌 일진들을 양학하고 다니는데 현실은 기술 이름 외치다가 반격당하고 살려달라 비는 수준에 불과하다. 그러다가 중후반쯤 주인공의 여주가 위험에 처하고 주인공이 구하러 오는데 나는 커플 방지위원회 직원으로서 남주가 여주를 구하지 못하고 그대로 밧줄로 속박당한 채 악당들이 여주를 따먹히 미안하다. 잠시 나의 욕망을 주체하지 못한 점 사과하겠다. 그럼 주제로 돌아와서 아쉽게도 남주가 여주를 구하고 쪽쪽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는 게 너무 아쉽다. 자고로 해피엔딩은 벚꽃나무 아래에서 여주나 남주가 고백해 눈물을 흘리면서 폭풍야스를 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마무리인데 왜 오해하지 마라. 데이트한다는 말이다. 눈물을 흘릴 정도로 기쁘다는 거다. 오해하지 마라. 이상으로 비현실적인 영화 속 찐따들을 알아봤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준다면 더더욱 감사하다.